대용한데 여신은 제 거세요 할 수 있는 메이크업 댕꿀팁 지금 딱 알려줄게.
연말
미문도 만의 아틱블루 요거 연말 포인트 렌즈로 아주 딱이세요. 볼터치에 올릴 색상을 언더에 올려주기. 연말이니까 리퀴드로 아이라이너 힘 빡! 속눈썹은 일 차로 마스카라 가볍게 쓸어주기. 겨울이라 눈두덩이에 화이트 펄 올리면 살짝 눈이 내린 것 같은 느낌? 너무 예쁘잖아. 애교살에 스틸라 키튼. 이건 그냥 사. 요 트임 라이너 뒤에 이렇게 풀어주는 거 있어서 너무 좋아. 연말하면 광 아니겠어? 약간 핑크기 도는 하이라이터를 눈 앞꼬리에 콕! 미간 사이 말면 강추! 블러셔 자체에 살짝 펄이 들어가면 단독으로 올려도 광이 나지만 핑크 하이라이터를 또 올려주면 차원이 다른 광이세요. 반짝이 지금 하지 언제 하니? 콕콕콕 딱 세 번만, 오케이? 그리고 입술 산에 스틱 라인을 올려주면 진짜 입술 끝장나. 이 차 마스카라 한 번 더. 그리고 립 올릴 때 귀찮겠지만 휴지로 꾹꾹꾹 음파음파 해주기. 지속력이랑 발림성이 그냥 차원이 달라요. 어떤데? 겨울 여신 내 꼰대? 아 맞다 맞다. 포리나이즈 아이래쉬 온리 요 과하지 않고 눈만 살짝 틀어줘서 왕눈이 새까능. 웅이랑 같이 예쁜 연말 보내보자. 끼!